총연합회 김수열 상대표님의 오늘 멋진 강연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오! 이야, 날씨 좋습니다. 그죠? 보훈의 달입니다. 어제 그 얘기 있었지만은 전부 내년 4월까지는 현역으로 복귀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소대장이 된 기분으로 뛰어갑시다! 예, 저기 아까 우리 손상대 교수가 얘기했는데 햇빛이 나인데 저희 가면 더 1년 더 살 낀데 고기만 딱 비었네요. 저 뒤에 계신 분들도 그 앞으로 좀 쭉쭉 나와 주십시오. 자, 우선 기분 좋은 소식. 외교, 국방, 외치 윤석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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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우리 그 한국 태평양 도서국 18개 국가를 전부 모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회의를 했습니다. 이 중국 놈들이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들을 야금야금 먹어가니까 지금 호주나 미국이나 아주 죽을 맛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또 모아가지고 부산 엑스포 유치 노력도 홍보하고 또 중국 놈들 점령하는 것을 방지하는 이러한 회의를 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합니다. 다음. 자, 이 G7 회의 결과가 굉장합니다. 10차례 정도 정상회담하고 한일 동맹 넘어가지고 북핵 저지 행동까지 이렇게 하고 하니까 G7 효과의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45%까지 근접했습니다. 그리고 기시다는 졸제 20%가 뛰었습니다. 이거는 제대로 하면은 지지율 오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부분도 박수가 필요합니다. 다음. 자, 아까 우리 차관님 말씀했지만은 한상혁이 이놈 면직안 제거됐습니다. 이제 쫓겨났죠? 그런데도 이 자식 하는 소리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다고 지랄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한상혁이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더불어서 노태악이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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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수 이름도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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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건폭이 아주 그냥 공사장마다 민노총 아니면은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아주 살기가 힘들었습니다. 근데 100일 정도 건폭과 전쟁을 하니까 공사 현장이 살아났습니다. 건설사 노조 협박 굴복 안 하고 정부는 불법행위 단속을 계속하니까 이놈들이 남는 게 없다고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옆에 그 낫들고 경찰한테 덤비던 놈 이놈들 전부 다 잡아쳐놓고 하니까 제대로 하니까 나라가 되지 않습니까? 원칙 세우니까 건설 현장에 평화가 왔다 하면 되잖아. 왜 안 해? 여러분 잘합니다. 그죠? 박수! 다음! 자, 이거 뭐, 또, <laughs> KBS 이놈들 난리 났습니다. 민노총 옹호하다가 방송 대행사고 났는데 건설노조 1박 2일 집회를 하는 걸 갖다 옹호하다가 앵커가 옷까지 바꿔 입고 나왔는데 이 KBS가 이게 공영방송 맞습니까? 이지랄 하니까 민노총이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민주당이 하는 거 잘못된 거는 보도를 안 해요. 요 기회에 공영방송 대처될 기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 함성 1초 시작! 다음! 자, 압수수색 막은 민노총 MBC 간부. 옛날에 김장경이 할 때도 길안년 했는데 이놈들이 압수수색을 두드리 막았어요. 한동훈 법무장관 개인정보 유출 의혹 해가지고 압수수색 하는데 결국 압수수색 못했습니다. 제대로만 싸우면은 KBS, MBC 모두 제자리에 돌려낼 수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자도록 응원합시다. 다음. 자, 북한 위성 발사 실패했죠. 1시간 만에 잔해 찾았습니다. 4일 내지 5일 걸릴 거라고 했는데 바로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요놈들이 누리호에 자극받아가지고 급히 사올리다 보니까 요래됐는데 또 2호를 발사한답니다. 하여간 요놈들은 국민들이 굶어 죽거나 말거나 지 할 일만 하는 놈들입니다. 빨갱이들 다 이래요. 여러분 정말 용서할 수 없습니다. 국민 굶어 죽이면서 하는 짓 보십시오. 핵무기 만들어서 어디로 쏩니까? 결국 우리한테로 날렸잖아요. 그래서 서울역에 비상발령이 됐는데 오발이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자, 앞으로 지금까지는 기분 좋은 소식이고 지금부터는 우리 또 한번 봅시다. 이건 또 뭐냐 이거죠. 다음. 자, 요 오발했던 그건데 다짜고짜 대피하라고 경계경보를 내린데 문재인 정권 7년 동안 민방위 훈련을 한 번도 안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대피하는 요령이라든지 다 알고 있었는데 우리 머리 위에 포탄이 떨어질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인데도 이 경보 대응 시스템 구멍이 빵 났습니다. 일본은 제대로 유가 원칙에서 딱 여기 나온 대로 하는데 우리는 뭐 저도 양말 신고 어디로 대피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누가 막 사방에서 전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야 무조건 지하철로 뛰어 그랬는데 지하철 너무 멀대요. 가다 맞아 죽는다고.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실태입니다. 경찰 그꼴로 만들어놨지. 훈련 이렇게 만들어놨지. 군대 엉망을 만들어놨지. 문재인 5년 동안 한 게 나라 망하게 한 거 외에 더 있습니까? 문재인은 반드시 구속하라! 구속하라! 다음. 자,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봐요. 시위대 보초서는 경찰이 요번에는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캡사이신 사용 불가하니까 민노총도 꼬리 내리고 도망갔습니다. 문재인의 망치는 국권의 회복 계기가 되기를 우리는 희망합니다. 하면 되잖아! 열심히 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laughs> 차관님이 아까 말씀하는데, 야, 선관위 좋긴 좋은 모양입니다. 얼마나 좋길래 아파 찬스 6건에서 11건 늘어나고 작년에 사이버 공격 4만 건, 해킹 공격 8번 이렇게 받았는데도 감사도 안 받겠다고 지금 난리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원에서는 고발하겠다고 이런데, 이야, 이놈들 정말 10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놈들이 정신 못 차리면 이날 되겠습니까? 선관위 요놈들 당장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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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간첩단 이어가지고 전교조도 요 난리 치겠죠. 지금 간첩 잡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잘하는 게 지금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년 4월까지 잘만 해주면은 200석이 아니라 250석도 가능할 것 같지요? 모두 응원합시다. 다음. 자, 이 김남국의 이놈이 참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 선거원 잘하고 있습니다. 무주공산이 됐습니다. 2030이. 이놈들 때문에 민주당 20대 30대 지지율이 팍팍 내려가고 국민당은 상승을 했습니다. 민주당은 완전히 부패정당, 비리정당으로 됐습니다. 김남국이 요놈이 법사위를 떠나가지고 교육으로 간답니다. 이런 도둑놈이 교육으로 가면은 우리 민족의 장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장 이놈을 구속시켜라!
구속시켜라! 구속시켜라! 다음. 자, 우리 지금까지 보고 한번 크게 외칩시다. 국회는 특검 반납!
국회는 특검 반납!
국회는 특검 반납!
국회는 특검 반납!
김남국은 세비 반납!
김남국은 세비 반납!
문재인은 재산몰수! 당장 시행하라!
당장 시행하라!
다음. 자, 썩은 냄새 진동하는 부패정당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다음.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살펴봤는데 지금 내년 4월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돌격선선에 와 있습니다. 머뭇거릴 시간도 걸을 자유도 없습니다. 다른 자유는 다 보장해도 우리가 열심히 뛰어야 할 놀 자유는 없습니다. 여러분 함께 뛰어야 되겠죠? 우리 차관님이 팔땡인데도 신발 두 컬에 떨어뜨렸습니다. 우리는 지금쯤 세 컬러가 떨어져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신발 다 떨어질까지 죽으라고 뜁시다. 다음. 자, 힘이 있어야 됩니다. 힘은 조직입니다. 다음. 자유마을 200석 원팀으로 빅텐트를 쳐서 나갑시다. 빅텐트의 주인은 누구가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그 주역이 됩시다. 다음. 자, 현충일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 현충일 국민대회에서 본때를 보여줍시다. 본때를 보여줍시다. 다음. 자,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하면 되죠? 해보자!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면! 옳지. 북 더 세겠죠. 안 되면! 야, 이거 약한데. 안 되면 되게 하는 게 우리 힘인데, 안 되면! 예, 합격. 합격이 되는데 좀 많이 오래 걸렸어요. 다음. 자, 다 같이 우리 뭉쳐서 싸워서 이깁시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야, 나는.